아니라 매 순간의 시험을 통과한 다음에서야 그 자리가 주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시험에 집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시험. 여러분 시험을 잘 보면 내가 잘 본 것으로 생각하고 교만할 수 있고요. 그 시험에서 떨어지면 내가 무슨 문제가 있나 또는 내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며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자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전에 있었던 결과에 집착하게 돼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안 좋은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내 생각과 다른 일에 계속 집착하게 돼요. 근데 이거는 다시 일어날 일들이 아니잖아요. 왜요? 우리에게 또 다른 또 시험이 오거든요. 이 시험을 어떻게 받아내느냐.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성공한 사람들은요, 그 시험을 항상 좋은 기회로 여깁니다. 누군가에게 당한 상처도 좋은 시험의 자리로 여기고 그것을 기준 삼아서 다시 자신을 바꿔가고요. 또 때로는 자신에게 일어난 좋은 일들도요, 특별히 세상의 사람들은 더 좋은 거리로 만들죠. 근데 믿음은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시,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테스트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이 성화의 자리가 늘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확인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는지, 네가 나를 정말 믿고 신뢰하는지. 그 마지막 테스트의 자리가 바로 아들 이삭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결단코 흔들림 없이 그 말씀을 따라갔던 것이죠. 그래서 그 뒤로 하나님이 더 이상 이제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그 이야기가 나오지 않죠. 이삭 이야기로 넘어가잖아요. 바로 아브라함이 뭐 이삭을 뭐 죽이려다 바로 끝난 건, 인생이 끝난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아브라함은 끝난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시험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성경을 그렇게 증거하나요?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대요. 요단강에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아무리 그러니까 예수님도 시험을 받았는데 하물며 우리가 시험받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겠죠. 또 어느 때 가장 조심해야 되냐면 성령으로 충만한 그때가 가장 조심해야 될 때예요. 주일날도 은혜를 가장 많이 받은 그때가 여러분 무너지기 가장 좋은 때라는 거 아십니까? 은혜를 가장 많이 받았는데 은혜를 쏟기가 쏟아낼 게 있잖아요.
사실 은혜가 없는 사람은 뭐 그렇게 큰 시험 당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교회에 있다 보면요, 여러분 그저 예배만 딱 드리고 가시는 분들은요, 교회에 상처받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뭔가 큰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받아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사람 간의 관계에서 상처받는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야, 교회 다니는데 왜 사람에게 상처받아? 니네 교회 이상하다. 야. 그게 아니라 네가 <laughs> 교회 안에 깊이 들어가지 못 해본 거야. 교회 안에 열심히 뭘 하다 보면 은혜 받은 자리만큼 쏟아낼 자리들이 많죠. 또 수련회를 가거나 집회를 해서 영, 성령 충만한 뭐 특별 새벽 기도를 해서 또 부흥회를 해서 특별한 은혜를 받았을 때 오히려 더 은혜를 쏟아내기 좋은 여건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인정하셔야 돼요. 나도 늘 시험 받고 살아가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이 늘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시험은 테스트라는 거예요. 테스트는 무엇입니까? 다음을 위한 시험. 그러니까 하나님들 우리에게 다음을 허락하시고 다음을 허락하시고 다음을 허락하시면서 영원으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성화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마귀는요, 계속해서 우리를 temptation, 유혹을 해요. 유혹으로 시험을 합니다. 계속해서 유혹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좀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하나님 싫어하는 것을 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어려운 자리들, 여러분 대부분이 다 자녀로 여러분을 막 건드립니다. 또는 남편과 아내로 여러분을 자꾸 건드려요. 왜요? 여러분 그것을 계속해서, 근데 오히려 핍박과 박해면 모르겠는데 때로는 유혹의 자리가 더 여러분을 어렵고 힘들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이 또 시험이 누구의 허락하에 이루어지냐면 성령에 이끌리셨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에게, 성도에게 주어진 진정한 시험, 만약에 고난이라고 느껴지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고 성장시키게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자 이제 마귀가 등장하죠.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시험은요, 여러분이 가장 연약한 자리를 건드리고 들어와요. 오늘 예수님은 배가 주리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배고픔 때문에 너무나 힘드셨어요. 그래서 삼 절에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고통스러운 자리가 때로는 우리의 시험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에게 뭘 요구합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는 삶을 살, 살게 자꾸 요구해요. 그 순간의 찰나에 자꾸 우리를 시험합니다. 왜요? 이 지금 또 돌이 떡이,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돌이 한번 떡이 되게 해봐.
여러분, 우리가 잘하는 그 자리가 뭔가 기적과 이적, 그러니까 우리도 자, 자칫 잘못하면요, 어, 하나님 앞에서 자꾸 이적을 바라며 살아가는 삶을 살할 수가 있어요. 당장 어려우니까 하나님 오늘 이게 어려워요. 하나님 이걸 갑자기 더 채워주셔야 돼요. 우리 믿음의 자리에서 자꾸 돌이 떡이 되는 것을 바라며 살, 살라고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한다며, 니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너 그렇게 열심히 교회 생활 한다며, 한번 이런 기적을 놓고 한번 기도해보고 이렇게 한번 해봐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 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병행본문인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얘기했습니다. 기록된 바 말씀에 따라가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않는다. 마태복음에 더 나가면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 당장 해결하지 못할 고통스러운 자리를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이겨내야 되냐면 기적을 바라는 자리로 가면 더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 기적이 주시면 너무 감사한데, 여러분, 그 기적이 안 주실 수도 있거든요. 하나님은 다 아시는 분이라서 무엇을 줘야 되고 무엇을 주지 않아야 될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때 우리가 내 손에 쥐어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뭐라는 거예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 당장에 닥쳐진 고통스러운 그 자리를 이겨내라는 거예요. 여전히 오늘도 산적해 있는 당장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들이 있죠. 여러분, 그것이 당연히 여러분의 왜 문제가 됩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은 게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왜 기도 제목이 되겠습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이 무엇을 붙들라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요, 이 땅을 살아가며 버티며 견딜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말씀이에요. 제가 주변에 수많은 성도들을 봤지만 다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견고한 줄 아세요? 기도 많이 하는 분들도 견고할 수 있지만 말씀에 집중하며 말씀을 듣고 자신을 무장하는 사람이 가장 견고하고 담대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주시는 말씀, 그 말씀으로 지금 닥쳐지는 환난과 상황, 환난과 어려움을 뭐 묵묵하게 또 담대하게 견뎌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말씀으로 견뎌내라. 사실 이번에 저희가 이제 제자훈련을 이제 오 년 만에 시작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말씀으로 이겨내는 자리예요. 제가 여태까지 보았던 것이 있거든요. 말씀으로 이겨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해내는 자리들. 여러분이 그 말씀의 자리를 찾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오 절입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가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두 번째 유혹이 뭐예요?
세상을 붙들어라, 나를 붙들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다가오는 시험이 있죠. 뭐예요? 눈 한 번만 딱 감아봐. 야, 세상을 너 아직 세상을 잘 모르는구나. 딱 감고 세상을 향해 천하 만국을 내게 절하면 주겠다는 거예요. 마귀는 이런 시험을 우리에게 합니다. 야, 눈 한번 딱 감고 세상 붙드는 거야. 다 그렇게 살아, 사람들이. 야, 믿음이 있다고 그렇게 살지 않는 게 아니야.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너 세상 붙들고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계속 이런 유혹이 있어요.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야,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 저인 목사인 저도 오히려 같은 목사님들이 김 목사 이렇게 한번 해봐. 여러분께 그것이 때로는 세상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중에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혹이 바로 이것이에요. 근데 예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팔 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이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세상 살아가는 거, 야, 세상을 바라보며 붙들며 살아가는 거야. 힘이 있어야 돼. 솔직히 얘기해서 돈이 있어야지. 맞죠? 돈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심어줘요. 특히 목회를 하면서도 그런데요. 저도 교회를 운영하면서도 제가 가장 많이 흔들리는 데가 어딘가 봤더니 돈이더라고요. 왜요? 교회를 운영하는 데서도 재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가장 예민한 데가 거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요, 돈으로 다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은 아닙니다. 우리는요, 십자가로 사는 사람이라는 걸 놓치지 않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 붙들며 사는 사람이에요. 뭐예요? 이 땅에 없어질 죽음을 향하는 물건들과 죽음을 향하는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십자가 붙들고 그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 오늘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담대하게 얘기하시잖아요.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우리의 주인, 우리의 주인을 향해서만 붙들고 우리의 주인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를 잃으면 전부를 잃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십자가가 주신 게 우리에게 생명이거든요. 여러분, 그 생명을 붙들 수 있는 자리가 십자가를 향하는 자리, 세상을 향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길을 향하는 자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요, 이 우리의 모든 자리가 주님을 향하는, 십자가를 향하는 자리, 자, 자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자리가, 아, 주님이 내게 주신 십자가, 그 십자가 나의 전부인 것을 믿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요, 구 절부터입니다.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하나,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시라 하였느니라. 뛰어내리라는 거죠. 근데 여기 삼 절과 구 절에 반복돼서 사용된 단어가 있습니다. 뭐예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드러내며 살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모든 것들, 모든 삶이 다 당신을 드러내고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나타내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렇게 탁월한 존재라는 걸 나타내는 삶을 살았더라면 결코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어요. 자신의 사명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이었어요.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우리의 삶이요, 나도 모르게 세상은 자꾸 얘기해. 야, 쟤가 너를 무시하는 것 같아. 너 지금 가정에서 무시당하지 않아? 너 교회에서 무시당하지 않아? 너 직장에서 무시당하는 것 같아. 야, 어떻게 너한테 그럴 수 있니? 야, 사람들이 어떻게 너한테 그렇게 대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을 계속해서 여러분 안을 어렵게 할 거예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십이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 얘기는 뭐예요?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뭐다? 나는 종이야. 나에게, 내게는 주인이 있어. 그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주인이 있고 나는 종으로 살아가요. 종이 자신을 드러낸다는 건 주인의 영광을 가리우는 게 되고 말아요. 여러분, 종은요, 온전히 주인만 드러나시게 사는 사람이라는 걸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우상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교회에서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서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신 줄 아세요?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모세를 느보산에서 그냥 장사 지내셨겠습니까? 억울하죠. 사십 년을 끌고 와서 수많은 광야 생활, 고통과 어려움은 이 모세가 다 감당해냈는데 하나님이 그 앞에 서서 그 예전에 므리바라고 반석을 좀 화나서 두 번 땡땡 친 거 가지고 너는 가나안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모세를 부르시죠. 느보산으로 올라가서 야, 네 자손에게 줄 가나안 땅을 봐봐. 쭉 본다는 거예요. 쭉 보면서 너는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요? 모세야, 네가 들어가면 네가 하나님이 되잖아. 네가 나를 가리는 거야. 너는 그래서 못 들어가. 억울할 수 있고 때로는 분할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데. 근데 제가 요즘에 보니까 여러분, 많은 교회들마다 많은 목사님들이 미련을 둘 수 있는 자리를 하나님께서 가끔 제하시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 느보산에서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을 가리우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신앙생활 할 때마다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고 왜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대할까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다 여러분을 아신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그걸 못 참고 그 자리에 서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반드시 그 자리에서 사랑하셔서 여러분이 우상이 되지 않게, 누군가 여러분을 하나님을 기대는 것보다 여러분을 기댈까 봐 여러분을 제하여 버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두렵고 떨림으로 늘 우리의 모든 자리의 마지막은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우리의 자랑은 예수만 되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여러분을 밀어내시고요, 여러분을 사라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라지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십니다. 이전교회 목사님이요, 이제 재작년에 은퇴하셨어요. 근데 저에게 매번 얘기하시는 게 그거였어요. 야, 사람은 있잖아, 사라져야 돼. 교회는 예수님만 남는 거야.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고 있는 여러 많은 교회들의 목사님들이 자기가 세운 교회인 줄 알고 자기의 공로인 줄 알고 그 귀 붙들고 있다가 마지막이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조롱스럽고 너무나도 정말 그 예, 목사님이 항상 그랬어요. 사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저희 이렇게 있다 보면 우리는 마지막까지 노블하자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사람처럼 우리는 하나님 있는 것처럼 살자. 이게 뭐예요? 그래서 딱 은퇴하시자마자 그 교회에서 서울을 통해 서울에 있는데 저 멀리 인천 송도로 가셔서 난 교회 거의 이제 가지 않으려고. 이제 너무 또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원로 목사님이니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만 가려고 노력을 많이, 일부러 안 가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고, 가셔도 예배가 마치자마자 도망 나오듯이 그냥 바로 나오신다 그러더라고요. 엘리베이터를 꼭 잡아달라고 부탁드리고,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과 동선이 겹치지 않게끔 바로바로 나와서 그냥 가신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이 목사님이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더 바쁘세요. 은퇴하고 나서 예, 얼마 전에 뵀는데 여기 저기에서 목사님을 와달라고, 목사님에게 말씀을 전해달라고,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은퇴한 이유를 더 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원래 말씀 전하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하십니다. 근데 오히려 본교에서는 이 목사님을 모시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목사님 좀 와주세요, 와주세요 몇 번을 얘기해서 오히려 목사님이 아우, 야, 내 진짜 가기, 가고 싶지, 나 바쁜데, 그래, 너 정말 힘들어? 알았어, 내가 갈게. 그러고 나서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귀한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성도가 살아가는 이유, 시험을 당할 때 말씀으로 이겨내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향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주님만 자랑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 이렇게 하면 이길 것 같죠? 십삼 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또 잠시 있다가 또 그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참 저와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억울하고 힘들 때가 있죠. 왠지 아세요? 매번 똑같은 시험에 무너져요. 알면서 무너지죠. 알면서 무너질 때 어떻게 돼요? 다시 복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 아이들도요, 틀린 문제 꼭 틀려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뭐라고 해요? 틀린 문제 오답 노트를 적어놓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걸 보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디서 자꾸 무너지는지를 적어놓으세요. 내가 가장 많이 무너지는 것, 또 무너져. 어디서 무너집니까? 관계에서 무너져. 또 똑같은 그 상황으로 그 사람 때문에 또 무너지고, 괜찮다 하다가 또 무너져요. 또 어디서 무너집니까? 똑같은 재정 문제에서 무너져요. 예전에도 똑같이 당하고 나서 저러지 말아야지 했는데 똑같이 재정 문제로 무너지고 말아요. 또 어디서 무너집니까? 건강의 문제로 무너지고 말아요. 예전에도 그 문제로 인해서 낙심하고 실망했다 무너졌는데 여전히 그 자리가 아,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해놓고선 또 그 자리에서 무너지고 말죠. 여러분, 다시 그 자리는 옵니다. 그때 다시 여러분이 무장해야 돼요. 말씀으로 나는 십자가를 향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주님만 자랑하는 살기로 작정하며 이 예수님이 이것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며 온전히 승리하셨고 그 마지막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부활의 영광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온전한 승리자로 쓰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 대신 예수님을 붙들고 그 예수님이 원하신 십자가를 향하고 그 예수님만 자랑하고 선다면 반드시 우리와 우리 가정과 하는 모든 자리를 우리 주님이 승리하게 하실 줄 믿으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장 눈앞의 문제와 세상을 붙들라고 하는 유혹과 나를 무시하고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속에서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돌이 떡에 대하는 기도를 하고, 야, 예수 믿었으니까 기적을 일으키라고 이야기하고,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그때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이끌고 가서 야, 세상 한번 붙들어라, 눈 한번 딱 감아라 할 때 십자가를 붙드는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우리를 무시하는 것 같고 조롱하는 것 같고 수치의 자리에 있으나 그래서 자꾸 나를 드러내려고 하고 내가 무시당할 때마다 분노하며 억울해하며 화내고 있는 자리에 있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를 세우신 나의 주님, 우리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만 드러내긴 삶을 작정하는 귀한 삶, 하나님 그 삶의 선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존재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안식을 온전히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러한 자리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나의 가정 안에 진정한 승리의 자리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